제 과수원이 타고 있습니다. 아, 뭐 어떻게 뭐 끄고 어떻게 할 그게 안 됩니다. 저쪽 산에서부터 저쪽이 아마 옥산 방향인데 타고 넘어온 불이 이쪽 산 비탈 능선을 따라서 하, 하우스하고 저온 저장고하고 다 타버렸습니다. 겨우 이제 소방차를 불러서 일단 이쪽 불은 껐는데 도깨비 불처럼 계속 저렇게 옮겨 붙으면서 불이 번집니다. 아, 지금도 여기 타고 있는데 뭐 어떻게 손 써볼 도리가 없네요. 아, 겨우 저희 아버지만 일단 대피를 시키고 아.